Welcome to Airport Show Korea 2025. I'm Katie with AVING News, and we are here at Exco in Daegu. Let's go and take a look inside. We are now on the way to our next booth, which is right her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laughs> 네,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저기 유신의 공항 쪽에서 근무하고 있는 오정훈 전무라고 하고요.
네.
저희 회사는 내년에 되면 이제 창립 60주년을 맞이하는 이제 대한민국 종합 엔지니어링 컨설팅 기업입니다.
오. Okay, so we are talking to Yushin, and they have been around for 60 years, so they have a lot of experience, and they are an engineering consulting company.
네. 음, 음, 오케이.
네.
<laughs> 저희 회사는 그 교통 인프라부터 시작해서 그 뭐 수자원, 환경 모든 이제 다양한 영역에서 어떤 뭐 신뢰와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인류와 사회에 기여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So yes, they deal with all kinds of areas from the infrastructure to the environment. So they cover all of that. 네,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음, 여기를 보여주시면 뭐 여기 계시는 분이 저희 창립 회장님이신 정극렬 회장님이십니다.
어떤 솔루션이나 뭘 하시는지? 아, 네.
그래서 지금 그 회장님은 이제 몇 해 전에 이제 그 <laughs> 돌아가셨고 지금 저희 이제 그 뒤를 이어받아 가지고 회사를 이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저희들은 기술력을 가지고 이제 뭐 이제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떤 매년마다 유신에서 그 하고 있는 뭐 철도, 교량, 공항 뭐 모든 분야에 대한 기술 그 논문을 자체적으로 이제 그 발행을 하고 홍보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저희 오늘 이 그 미래항공 엑스포가 공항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 공항 부서 부분에서 이제 주관을 하게 되고, 요거는 뭐 참고적으로 대구 공항에서 운영하는 그 항공기, 그리고 요 두 번째 부분은 이제 울릉공항이나 흑산공항에서 운영하는 항공기 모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Ah, yes, so here we can see this was the founder of the company. And every year they offer their technological knowledge to diverse areas of transportation. And this year it's the aviation area because of this expo.
음.
네.
그리고 요즘은 이제 드론을 이용을 해가지고 뭐 측량이라든가 어떤 뭐 그런 이제 현황 파악을 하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드론 측량도 저희들 회사에서는 직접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Ah, yes, and they also are in the drone field, actually.
그럼 저쪽에 저희들 사업 현황들을 좀 보시면요.
네.
저희 회사는 대표 부분이 이제 공항, 철도, 그리고 도로 부분이 되겠는데 공항은 어떻게 보면 그 국내에서 공항부를 단독으로 운영하고 있는 유일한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기 보시면 인천국제공항부터 시작해서 국내 한 90% 정도의 설계를 저희 회사에서 다 담당을 하고 있고 해외에도 한 70여 개국에 한 11,000건 이상의 프로젝트를 수행을 했습니다.
와, 오, 진짜 많네요.
네.
Oh, wow. So they have done projects in 70 different countries, and they do not only do projects related to airports, but also related to normal streets, cars in the street, and also trains as well. So they are in various different fields.
특히 그 대구 군공항 이전 사업 같은 경우는 대구 군공항 그리고 민항공항까지 이전하는 프로젝트에 대한 마스터 플랜을 저희 회사에서 제시를 하였고요. 그리고 뭐 해외 쪽으로 보게 되면 뭐 캄보디아, 뭐 라오스, 인도네시아, 필리핀 이런 쪽에 많이 진출을 해 있고 최근에는 남미 에콰도르 같은 경우도 이제 공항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우와.
네.
So yeah, here we can see, for example, one of their big projects in Daegu, so the airport in Daegu, but they've even done a project recently in Ecuador. Yeah, so they've been all over the world.
여기서 보면 지금 이제 가덕 신공항 부산에 있는 그리고 그 흑산공항 그리고 울릉공항까지 저희가 설계를 다 참여를 하고 담당을 했었습니다.
진짜 많이 하셨네요.
네네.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 어떻게 되나요?
뒤쪽 면에 가서 잠깐 보실까요?
네, 보여주세요.
네. 회사는 지금 임직원이 한 뭐 2,000명 정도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도 이제 기술사라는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 분이 한 430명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 국내 유일의 기술 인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고 여기서 보면 이제 연혁별로 이제 뭐 66년부터 25년까지 대표적인 어떤 그 도로 교통, 뭐 수자원 쪽의 어떤 그 사업 실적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Yes, here we can see a lot of their main projects that they've done over the years. 네.
그래서 저희 회사는 이제 기업 이념이 기술과 신뢰로 인류와 사회에 기여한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어떤 그 고객의 어떤 뭐 만족도 중요하지만 어떤 공동의 발전을 하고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Yes, so they want to use their expertise in the field to not only satisfy their customers, but also to give back to society and build an environment that is sustainable. Yes, that is their big goal. Well, thank you so much for the interview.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부스 많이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방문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